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안녕하세요, 목서윤입니다. 베트남의 K-팝은 물론이고 음식, 뷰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K컬처 열풍이 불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익히 들어 알고 있는데요. 이런 K컬처의 인기를 보여주듯 베트남 정규 방송에서 최초로 한국어를 배우는 프로그램이 방송될 예정이어서 눈길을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베트남 어린이들이 노래나 게임을 하며 재미있게 한글을 배우는 콘텐츠인데요. 이 소식을 통해서 베트남에서 보다 높아진 한국에 대한 관심뿐 아니라 더욱 가까워진 두 나라 간의 거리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학생들도 다양한 매체를 통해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의 언어를 배울 날이 멀지 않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남다른 시선으로 우리 지역을 들여다보는 다름 있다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디로 여행을 떠났는지 기대되는데요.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
<laughs> 백제. 네. 익산은 사실 잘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자세히 봐야 진가가 드러나는 도시 익산. 현재에서 과거의 흔적을 찾는 보물찾기 같은 여행을 할 수 있는 도시가 바로 익산인데요. 근대 역사 문화 여행의 출발점 춘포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진짜 오래된 역인 것 같아요.
아, 네. 이 역사는 1914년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역으로서 우리나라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예요. 역사적으로, 그다음에 건축사적으로, 철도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이어서 국가에서 지정한 국가지정 문화재입니다.
익산 근대 역사의 보고 춘포역. 현존하는 간이역 가운데 가장 오래된 역인데요. 일제강점기 춘포역 일대는 익산 최대 곡창지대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학생들이에요. 학생들은 교복을 입잖아요.
그럼 선생님, 대장역이라는 거 의미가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이곳 마을의 이름이 대장촌인데요. 뜻은 농사짓기에 넓은 뜰이 있다는 뜻이었어요. 이곳에 대장역이 있는 이유는 전주 군산간에서 생산되는 많은 쌀들을 군산으로 가지고 가서 군산항을 통해서 일본으로 가지고 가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110년의 역사를 간직한 곳. 혹독한 아픔의 시간을 보낸 춘포역은 이제 마을 주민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시간표는 혹시 바꿔본 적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아마도 이 시간표는 2011년 폐역이 될 당시의 시간표 그대로 머물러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카르타 사람이거든요. 근데 자카르타에서도 지금 기차역이 많은데 그때는 네덜란드가 많이 지어준 기차역이었어요.
근대 역사를 찾아 익산에서 함께하는 여행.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한 현대식 건물입니다.
선생님, 여기 카페인 것 같은데 혹시 역사와 관련된 거 있나요?
네, 이곳도 근대 문화 역사와 관련이 있는 곳인데요. 일제강점기에 이마무라 농장터가 있는 곳입니다. 현재는 젊은 청년들이 귀촌을 하여서 카페도 열고 농촌체험 게스트하우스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픈 역사를 품고 있지만 청년들이 주축이 되어 춘포의 숨겨진 매력을 알리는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이 음료 한 잔에도 춘포를 알리려는 청년들의 남다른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천천히 음미하는데요. 니탈리아, 맛이 어때요?
와, 진짜 고소해요.
춘포가 쌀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쌀가루를 이용해서 크림을 만들고 이렇게 쌀을 볶아서 토핑으로 사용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네.
네.
이번엔 피자를 먹어볼까요? 피자를 찍어 먹는 소스에도 쌀을 베이스로 한 토핑이 콕콕 박혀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쌀향도 나고 너무 맛있어요. 아, 여기 진짜 카페도 진짜 이쁘고 공간도 좋지만 여기 와서 좀 춘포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번에 도착한 곳은 익산역에서 걸어서 5분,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가장 먼저 마주하는 익산의 첫 번째 관광지인데요. 익산 문화예술의 거리입니다.
70년대, 80년대만 해도 적어도 6만 명 이상이 이렇게 있었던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서울의 명동거리에 못지않은 작은 명동거리라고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아, 아,
유동인구가 많은 익산역과 인접해 있으니 사람들로 붐비는 것도 당연했겠죠. 과거 찬란했던 이곳은 다시 빛날 그날을 기다리며 문화예술 거리가 되었는데요. 이 건물도 특별한 의미가 담겼다고 합니다.
예, 익산시에서는 최초로 만든, 즉 일본인이 만든 그런 백화점이 되겠습니다.
음,
앞으로 우리 후손들까지도 영원토록 이렇게 보존해서 보여줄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붉은색 벽돌이 멋스러운 이곳은 익산 근대 역사관입니다.
1922년부터 100년 동안 익산을 지켜왔죠. 독립운동가 삼산 김병수 선생이 문을 연 병원이었는데요. 현재는 익산을 기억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이것들이 뭘까요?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에 보이는 금고는 실제 이 삼산의원이 개업했을 당시에 이게 사용되었던 귀한 물건이 되었고요. 이 옆에 있는 창호도 그대로 지금 부재가 목재가 남아 있습니다.
구 삼산의원은 당시 최고의 건물이라 평가받을 만큼 멋진 외관을 자랑하는데요. 한동안 사람들의 기억에서 멀어졌다가 얼마 전 건물을 103개 조각으로 나누어 지금의 자리로 옮겼습니다.
삼산의원짜리는 근대 역사관으로 해서 원래 익산 우체국 자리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해체해서 그대로 옮겨온 거거든요.
익산 100년의 근대 역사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장소. 니탈리아도 100년 전 익산의 숨결을 느끼며 이 거리를 둘러싼 이야기들을 상상해 봅니다.
우리 첫 번째 대통령은 수카르노 대통령인데 이런 말을 하셨어요. Jas merah, jangan sekali-kali meninggalkan sejarah. 그거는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진짜 절대로 역사를 잊지 마세요. 그런 말을 하셨어요. 지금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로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역사와 관련된 건물이나 유물 아니면 유적들을 지금 잘 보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 익산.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빛날 미래를 꿈꾸며 지켜가는 노력. 천천히 걷고 싶은 곳 익산이었습니다.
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로 가볼 텐데요. 먼저 스튜디오에 섬 사마디 씨 나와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사마디 씨 처음에 한국에 오셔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하셨을 텐데 처음에 장 볼 때 혹시 기억나세요?
네, 기억납니다.
네네.
<laughs>
그때 한국과 캄보디아의 어떤 점이 다르구나 느끼셨나요?
네, 한국 초창기 생활했을 때는 장 볼 때 캄보디아와 한국 간의 그 차이점 많이 느끼는데요.
네.
그 가장 인상 깊은 것은 결제할 때 저희 캄보디아에서는 현금으로만 결제 가능한데요.
네. 네.
한국에서는 카드로 결제하고 그리고 어떤 생각 들었냐면 "헉, 이게 돈 주지 않아도 물건 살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이 차이에 가장 인상 깊고 그리고 신기했어요.
아, 그러니까 꼭 뭐 지폐로 된 돈을 주고받지 않아도 거래가 되는 게 신기하셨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하긴 뭐 요즘은 그냥 카드 하나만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폰으로도 다 되니까 네, 그 점이 캄보디아와 가장 다르게 느껴졌나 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이번에는 캄보디아에 계신 정성훈 씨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훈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ជំរាបសួរ 캄보디아 프놈펜에 살고 있는 정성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조금 전에 사마디 씨가 캄보디아에서는 카드 결제를 많이 안 해서 그 부분이 한국에서 새롭게 느껴졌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반대로 성훈 씨는 초창기 때 캄보디아에서 장 볼 때 어떤 점이 다르게 느껴졌나요?
저는 가장 의아했던 부분이 네, 그 고기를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고 밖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날씨도 이렇게 덥고 이러면 상할 텐데
네. 아,
이걸 어떻게 사 먹지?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장을 보러 가기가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한국은 다 냉장 혹은 냉동 판매를 하니까요.
네.
네네. 뭐 여러 가지 다른 점이 있겠지만 요즘은 장 볼 때 물가가 하도 많이 올라서 뭐 장보기 두렵다는 말들이 나오고는 하는데요. 캄보디아 물가는 어떤지 성훈 씨가 오늘 직관적으로 또 재밌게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영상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캄보디아나 동남아는 물가가 싸다. 근데 그 기준이 어디냐? 그리고 재래시장을 가면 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재래시장은 일반 현대적인 마트에 비해서 얼만큼 차이가 나느냐? 여기는 시장에 보면은 있는 식당들이에요. 여기서 아침에 꾸이띠우도 먹고 식사도 하는데 Hello. 여기서 이제 점심 이제 준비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식사 준비 계속 하고 있네요. 우리 와이프 어디 갔노?
아침이라 그런지 좀 한가한 모습이에요.
갑자기 사라졌어요. 여기 있네.
네.
왜 갑자기 그건 사? 얼마야? 5원! 그런데 물에 슬리퍼 신고 오면 이런 거 물을 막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새우 1kg는 38,000리엘. 오징어는 얼마? 35,000. 달타는 1kg만. 크뜬바랑 1kg 5000 나. 걱정해요?
지금 살아있는 닭이죠?
걱정해요?
네.
아, 옆에는 친구들이 매달려 있고.
언제 이런 젓갈 장수도 있고 장아찌도 있네.
<laughs>
재래시장으로 오면 들고 다녀야 되고 덥고 또 이렇게 땀도 송글송글하죠. 대파는 1kg 시장에서 이런 채소를 사면 항상 요거 서비스로 줘요.
물가를 보는데 한국과 많이 다르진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프리야.
네, 그렇게 차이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네네. 요거랑 고추를 항상 프리로 주네. 재래시장은 고기를 다 요렇게 팔아요. 때로는 신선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요리를 할 때 약간 노린내가 나기도 합니다.
아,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상온에 고기를 판매하고 있네요.
사실로 빠이쪼아는 모이킬로 모이면 프람바이.
냉장고 넣지 않고 즉시 이렇게 바로 판매해요.
바이쪼니야 삐쪼아니야? 삐쪼아네. 모이쪼안 띠 마우.
아, 삼겹살.
<laughs> 수박 한 덩이 사자 엄마.
<laughs>
수박. 알락 엄마? 프람바이 뽀안. 아, 니는 꼰스레야. 마 꼰스레요. 마 저희
모녀가 함께 시장을 하고
같이 장사해요.
어예요?
예.
<laughs> 지금은 한국 분들이 즐겨 살 수 있는 것들, 대파, 양파, 즐겨 사는 삼겹살도 있죠. 새우, 오징어 요 정도 사봤습니다. 지금 다시 그 똑같은 품목을 사러 한번 와봤습니다.
이제 비교를 해 주시는군요.
일단은 좀 시원하고요. 일단 장보는 분위기는 상당히 편하고 좋습니다.
엄청 넓네요.
한국의 창고형 대형마트하고 뭐 똑같네요.
예, 네네.
어? 작지만 4,900리엘. 대파, 모이면 브람 문뽀안, 바이로이 이거야? 모이돌라 끌라. 지저분한 게 없죠. 그래서 슬리퍼 신고 다녀도 무방하다. 뭐 이런 것들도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마트에서는. 이게 이거야. 이런 대형 마트는 나름 위생적인 상황에서 고기를 살 수가 있습니다. 파리도 없고 각 부위별로 다진 것도 있고 목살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삼겹살은 재래시장은 그냥 이렇게 통삼겹 이렇게만 팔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로 오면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우리가 구워 먹기 편하게 만들어서 파는데 가격이 4.9불 정도 됩니다. 좀 바랑은 삐로이.
아, 네.
음.
어?
나오네요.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곳들이 많은가 봅니다.
안 돼. 그럼 어떻게 해? 엄마 돈으로 사.
네, 이렇게 먼저 재래시장과 또 대형마트의 뭐 장단점 그리고 물가는 어느 정도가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해 주셨습니다.
네.
네, 성우 씨 영상 잘 봤고요. 우선 그 방문하신 곳이 캄보디아 시내에 있는 곳들인 건가요?
네, 캄보디아 시내에 있는 곳들이고요. 그리고 각 동마다 보면은 크고 작은 시장들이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왔던 그 대형 마트 같은 경우에는 캄보디아에서도 메이저급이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이런 그 마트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에 있기는 해요. 네.
음.
네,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의 물가를 상세히 잘 비교를 해주셨는데요.
네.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 큰 차이가 없어서 <laughs> 일단 좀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고 보니까 어떤 것은 오히려 전통시장, 그러니까 재래시장이 더 비싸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보통 한국에서는 전통시장이 으레 더 저렴할 거라고 생각하곤 하는데 성우 씨 캄보디아는 어떤가요?
그쵸, 그쵸.
일반적으로 현지에 있는 서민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재래시장이 싸고 신선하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대형마트들은 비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팩 단위나 유닛 단위로 단위별로 이렇게 판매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계란 같은 경우에 저희들은 마트에서 최소 포장이 10개가 들어있는 한 팩을 구매를 하게 되는 거고 근데 현지 분들은 일반 재래시장에 가서 제가 필요한 거 오늘 두 개면 두 개만 사거든요.
네. 맞아요. 필요한 만큼.
그러니까 1회당 장바구니 물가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각 단위별로 금액이 얼마냐 이거보다는 내가 하루 요번에 가서 내가 받은 그 시장 가격이 얼마다, 비용이 얼마다, 지출이 얼마다 이거로 보고 그렇게 좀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 뭐 필요한 만큼만 사면 또 그만큼 차이가 날 테니까요.
맞아요.
네. 네, 캄보디아는 아직까지는 시장이 더 편한가요?
네, 그 상훈 씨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이 대부분 필요한 만큼 그래서 마트에서는 묶음으로 팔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필요한 만큼 사지 못해서 그 시장보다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거 차이 별로는 없어요.
네.
내가 얼마나 필요하는지 그래서 냉장고나 그런 거 별로 없다 보니까 그때그때 사가지고 요리해서 먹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마트는 묶음으로 사야 되고 저장을 해야 되고 뭐 재래시장에서는 내가 필요한 만큼 그때그때 그 차이점이 있어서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마트는 시장보다 비싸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냉장고를 보유한 가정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은 분명히 어떤 식으로 장을 보는지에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그때그때 한 끼 한 끼 필요한 때 장을 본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번에는 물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죠.
네.
사실 동남아, 뭐 캄보디아 하면 한국보다 훨씬 쌀 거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막상 비교해서 놓고 보니까 그렇게 확연히 싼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성훈 씨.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망고를 하나 사 먹으면 두 알 들은 게 뭐 6,000원, 8,000원 뭐 이렇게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망고가. 근데 이제 캄보디아 시장 같은 경우에는 1kg에 500원, 1,000원 요 정도 하다 보니까 여행객들이 시장에서 과일을 사와도 너무 싼 거고 그리고 길거리 음식들도 많이 접하잖아요.
네.
근데 한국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지금 판매하는 그런 음식 가격하고 캄보디아의 길거리의 음식 가격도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느끼기에는 캄보디아가 가격이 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 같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달라요. 바라보는 관점이.
맞아요.
캄보디아는 지금 산업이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공산품, 생필품 가격들이 비교적 높은 편에 속합니다.
아.
음,
예, 그리고 특히나 채소 같은 경우도 캄보디아가 지금 낮은 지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채소 같은 경우는 고랭지 채소, 예를 들면 무라든지 배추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베트남이나 중국이나 태국에서 또 수입해서 들어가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물가들이 이 나라의 경제 지표적인 어떤 수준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겠네요.
네.
그리고 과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로 수입되는 거면 또 그만큼 가격이 비싸질 테니까 캄보디아가 상대적으로 훨씬 싸게 보이는 거고.
음, 맞아요.
네네. 그리고 좀 특이했던 게요. 전통시장에서 채소를 사면 뭐 고추?
네.
이런 것들을 서비스로 넣어주는 게 좀 인상 깊었는데요.
네네.
그건 왜 그러는 걸까요?
네. 캄보디아 음식 대부분 고추나 쪽파가 좀 들어가는 음식이 많아요.
아,
근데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장사하신 분들이 대부분 인식을 가지고 달라고 하지 않아도 스스로 그거 도움으로 주는 거죠.
아, 네.
덤으로. 그래서 예, 스스로 그거 좀 주세요라고 하지 않아도 장사하신 분 알아서 이제 고추나 쪽파를 덤으로 주세요.
아, 그럼 예를 들어 베트남 음식에 뭐 고수가 자주 들어가는 것처럼 캄보디아 음식에는 쪽파나 그다음에 고추가 들어간다는 거죠?
맞아요. 고추. 네. 많이 맵게 드시지 않은 집들은 한두 개만 있으면 충분하게 칼칼하게 드실 수 있어서 예, 사지 않아도 그냥 고추 저절로 따라오고 다만 만약에 좀 많이 맵게 드신다고 하면 한 2, 3천, 아니, 2, 300일 정도 <laughs> 이렇게 사면은 예, 먹을 수 있어요.
아, 네. 음. 네, 그런 점은 참 좋네요. 사실 조금만 들어가는 재료인데 많이 사놓으면 아깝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예, 많이 좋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자, 그리고 앞서 영상에서 봤듯이 캄보디아에서는 카드 결제가 <laughs> 안 되는 곳들도 많다는 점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처럼 우리가 캄보디아에 갔을 때 좀 알아두면 좋을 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성훈 씨?
네, 특히나 이제 외국인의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특히나 이제 재래시장을 간다고 했을 때 첫 번째가 정찰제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흥정할 준비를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
<laughs>
그리고 고기류나 해산물류 같은 경우에는 각 시장마다 들어오는 시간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고기는 새벽에 들어오고 해산물은 점심시간 이후로 들어온다거나, 그래서 본인이 갈 재래시장에 그 제품들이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서 시장을 보러 가시는 거, 그런 거 이제 추천을 드리고, 캄보디아는 달러하고 리엘이 공존하거든요.
음.
네.
<laughs>
근데 이런 재래시장 같은 경우에는 리엘 베이스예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외국인 같은 경우에 달러를 소지하고 재래시장을 갔을 때 예를 들어서 한 제품이 38,000 리엘이다.
그러면 38,000리엘이면 달러로 얼마지 하고 막 거기서 막 계산기 두드려야 되거든요.
네, 환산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재래시장 앞에 보면 이런 그 환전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을 보시기 전에 달러를 이제 리엘로 환전하셔가지고 시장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와, 정말 현지인만 전해줄 수 있는 <laughs> 좋은 팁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캄보디아의 장바구니 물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눠주신 정성훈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나와주신 상하대 씨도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순창군은 전동 보조기기 지원 사업 대상을 종전 의료급여 수급자와 등록 장애인에서 일반 노인으로까지 확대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만 65세 이상 관내 거주 노인은 전동 스쿠터의 경우 최대 150만 원, 전동 휠체어 최대 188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군은 올해 250명에게 지원 혜택을 주기로 하고 신청 서류를 심사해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65세 이상 일반 노인까지 확대 지원하고 있으며 호응도가 매우 높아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치즈 테마파크에 건립된 임실 치즈 역사 문화관을 찾은 학생들이 치즈를 직접 제조하고 숙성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동안 유가공의 원리와 방법을 체득합니다. 또한 실감형 매체 등을 통해 치즈 정보를 얻고 여러 포토존에서 인생샷을 남기며 교육 관광의 즐거움을 만끽합니다. 임실군은 치즈 문화관을 현장 학습의 명소로 전국에 홍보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치즈인 임실 치즈 역사를 배우기 위한 교육 관광으로 임실 치즈 역사문화관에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김제시가 제1기 자원순환 시민 전문가 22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5주간 관련 교육을 이수한 시민 전문가들은 마을 이통장과 주민단체를 대상으로 올바른 분리배출과 쓰레기 무단투기 근절 등 자원순환 실천 운동을 벌입니다.
경북대 사대부설중학교의 사회 수업 시간입니다. 정의란 무엇인가를 주제로 학생들끼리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듣습니다. 스스로 공부를 해온 뒤 의견을 주고받는 토론식으로 모든 과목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 학교에서 교사의 일방적 강의나 암기 수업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2년 전 전국 최초로 스위스 교육재단이 운영하는 국제 바칼로레아 IB 프로그램 인증을 받은 곳으로 학생과 교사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배운 것만 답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제 생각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제는 정해진 답과 상관없이 생각을 해서 제 의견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듣고 하니까 생각하는 방식도 더 확장된 것 같아요.
이 수업을 하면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들을 주변의 이슈를 찾다 보니까 또 자기하고 관련이 되는 것들이 많고 그래서 더 즐겁게 참여를 할 수 있었고.
3년 전 대구와 제주가 IB 프로그램을 도입하기 시작한 뒤 국제 인증을 받은 학교는 18곳으로 늘었습니다. 현재 준비 단계나 후보 학교도 전국적으로 200여 곳에 이릅니다. 전북교육청 역시 최근 모현초와 완주 화산중을 준비학교로 지정하고 3년 내 인증학교를 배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운영하면서 장단점이 나올 것이고 또 시사점이 나올 텐데 이 부분을 보완해서 장기적으로 속도와 방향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IB 프로그램은 자기 주도 학습을 도울 학부모의 부담이 크고 사교육을 조장할 우려가 여전한 데다 수능 위주의 대입제도 역시 확장의 걸림돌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암기 위주의 낡은 주입식 교육을 대체해야 하는 우리 교육이 추구해야 할 지향점이라는 데에는 큰 이견은 없어 보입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평소 가족이나 친구에게 말하기 어려웠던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대상이 있다면 참 좋겠죠. 전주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다문화 가정 자녀를 대상으로 심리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정 내 어려움이나 학업, 친구 관계, 진로 등의 문제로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언제나 문이 활짝 열려 있다고 하니까요. 필요하면 참여해서 도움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